안녕하세요. 신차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에게 시간여행처럼 자동차의 다음 10년을 경험하게 해드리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BMW iX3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왜 이 차가 중요할까요? 우리가 테이프에서 CD로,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 갈아탔던 그 시절처럼요. iX3는 내연기관 시대의 문법에서 완전히 전기, 소프트웨어 시대로 넘어가는 첫 단추이기 때문이죠. 디자인은 군더더기를 덜고 면을 키웠습니다. 실내는 계기반 대신 거대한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정보를 보여주는데요. 여기에 모터와 배터리는 효율을 다시 썼고 차 안에 수십 개의 ECU는 4개의 슈퍼컴퓨터로 정리돼서 차 전체가 하나의 컴퓨터처럼 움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iX3를 문 열고 타는 순간부터 왜 특별함을 경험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핸들을 쥐었을 때의 감각, 시동 버튼 대신 브레이크를 밟는 그 짧은 호흡, 그리고 눈앞을 가득 채우는 panoramic vision까지 오늘 자동차의 다음 10년을 미리 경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신형 iX3가 공개되자마자 양산차 맞냐, 콘셉트카 아니냐라는 반응이 많았는데 외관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뭘까요?
이번 iX3는 BMW가 앞으로 10년을 걸고 도입하는 새로운 디자인 언어 노이에 클라스의 첫 모델입니다. 기존 BMW가 복잡한 캐릭터 라인을 강조했다면 이번에는 monolithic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말 그대로 큰 돌을 통째로 깎아낸 듯 불필요한 선은 지우고 면을 크게 써버린 거죠. 덕분에 차는 매끈해 보이면서도 근육질 같은 볼륨감을 주고 공기 저항 계수는 0.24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SUV인데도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스포츠카 같은 인상이죠.
구체적인 크기 변화도 있나요? 기존 iX3와 비교하면 얼마나 달라졌는지 궁금합니다.
수치로 봐도 확실히 달라졌는데요. 전장은 4782mm에 전폭은 1895, 전고는 1635, 휠베이스는 2897mm입니다. 이전 세대보다 전장은 50mm가 길어졌고 휠베이스도 당연히 30mm가 늘어났습니다. 높이는 오히려 30mm가 낮아졌는데요. 아이오닉 5, EV6보다 길이가 10cm 정도 더 길고 제네시스 GV70보다도 7cm가 더 깁니다. 즉 SUV지만 덩치 큰 차보다는 낮고 길게 뻗은 차라는 인상을 줍니다. 실제로 전면은 강인하고 측면은 팝업식 도어 핸들과 flush glazing으로 매끈하게 처리해 양산차 같지 않다는 말이 나오는 거죠.
신형 iX3의 실내를 보면 기존 BMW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이야기가 많은데요. 이번 실내에서 가장 큰 변화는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실내에서 가장 큰 변화를 꼽자면 panoramic iDrive 시스템인데요. 기존에는 계기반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나눠져 있었지만 이번에는 17.9인치 대형 메인 스크린과 panoramic vision HUD가 주인공입니다. 이 panoramic vision은 앞유리 전체를 활용하는데요. 운전석, 중앙, 동승석 영역에 원하는 위젯을 배치할 수 있어서 내비게이션, 음악, 날씨 같은 정보를 각자 원하는 위치에 둘 수 있습니다. 덕분에 운전자는 항상 필요한 정보를 시야 안에서 확인할 수 있고 도로에서 시선을 크게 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조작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버튼이 거의 없어진 것 같은데요.
좋은 지적입니다. 이번 iX3는 샤이테크 접근법을 적용했습니다. 즉 필요할 때만 드러나는 숨겨진 컨트롤이에요. steering wheel에도 평소에는 매끈한 표면만 보이다가 기능을 사용할 때 조명이 켜지고 터치하면 haptic 피드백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눈을 떼지 않고도 촉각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 안녕 BMW라고 부르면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가 활성화돼 음성으로 내비게이션, 에어컨, 통화 같은 기능을 처리합니다. 중앙 디스플레이는 3340에 1440 해상도의 고화질 패널이라 반응도 빠르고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같은 OTT도 지원하게 됩니다. 즉 버튼을 줄였지만 터치, 음성, HUD, steering wheel까지 4가지 통합 컨트롤을 제공해서 스마트폰만큼 직관적인 UX를 완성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신형 iX3의 주행 성능은 어때요? 스펙만 보면 꽤 강력해 보이던데요.
이번 iX3는 BMW의 차세대 기술인 6세대 eDrive 시스템을 처음으로 적용한 모델입니다. 앞에는 인덕션 모터, 뒤에는 전기 여자 동기 모터를 배치한 dual 모터 구성이죠. 합산 출력은 469마력에 달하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제로백 4.9초입니다. 수치만 놓고 보면 고성능 M 퍼포먼스 모델 못지않은데요. 중요한 건 이 가속감이 단순히 빠르다는 수준을 넘어서 굉장히 매끈하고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는 건데 최고 속도는 210km로 제한됩니다. 하지만 일상주행에서 필요 이상의 출력이 제공되기 때문에 운전자는 언제든 가속 페달을 살짝만 밟아도 여유있게 힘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iX3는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반응성과 BMW 특유의 주행 밸런스를 동시에 살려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오, 주행거리와 충전 성능도 중요하잖아요. 공식 수치가 어느 정도인가요?
BMW에서 이번 iX3에 108kWh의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그 결과 WLTP 기준으로 최대 805km라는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국내 환경부 인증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600km 전후로 예상되는데요. 이는 아이오닉 6와 같은 장거리 전기차보다도 한 발 더 긴 수치입니다. 또 주행거리가 길다는 것만큼 중요한 게 충전 시간이잖아요. 이번 iX3는 드디어 800V 아키텍처를 도입하면서 최대 400kW 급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조건이 맞을 경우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는 불과 21분이면 충분하고 10분 충전만으로도 약 300km를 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커피 한 잔 마시는 동안 다음 도시까지 주행할 수 있는 준비가 끝나버린 거죠. 장거리 여행을 자주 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전기차로도 불편함 없이 전국 어디든 갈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주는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iX3는 전기차다 보니까 공간 활용성도 많이 궁금한데요. 트렁크와 적재 공간은 어떤가요?
전기차를 선택할 때 중요한 기준 중 하나가 바로 내가 실생활에서 얼마나 짐을 편하게 싣고 다닐 수 있느냐입니다. iX3는 기본 트렁크 용량이 520리터고 2열을 모두 폴딩해버리면 최대 1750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골프백 3개에서 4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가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게다가 424 폴딩 기능이 적용돼 있어서 긴 짐도 충분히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전면 프렁크나 추가 공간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경쟁 전기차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까요?
좋은 지적인데 신형 iX에는 드디어 앞쪽 보닛의 아래 frunk가 마련됐습니다. 용량은 58리터 정도가 되는데 테슬라 모델 Y보다는 작지만 충전 케이블이나 비상용품을 보관하기에는 충분한 사이즈죠. 사실 기존 BMW 전기차들은 내연기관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서 앞쪽 공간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iX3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공간을 확보해버렸습니다. 또한 최대 2톤까지 견인할 수 있는 towing 능력도 지원하는데요. roof rack 옵션까지 더하면 가족 여행이나 캠핑에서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차량이 된 거죠. 말 그대로 다재다능한 패밀리 전기 SUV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iX3는 전장 아키텍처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네, 이번 iX는 사실상 자동차라기보다 바퀴 달린 컴퓨터에 가까워졌는데요. 기존 BMW는 모델마다 70개에서 100개 이상의 ECU가 따로따로 장착되어 있었는데 신형 iX3는 이를 4개의 슈퍼컴퓨터로 통합했습니다. 주행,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 실내 편의 기능을 각각 맡아서 수십 개의 제어기를 하나로 묶어낸 거죠. 덕분에 배선은 600리터 이상 줄었고 무게도 30% 이상 줄여 효율까지 챙겼습니다. 무엇보다 처리 속도가 기존보다 최대 10배 이상 빨라져서 운전자가 가속, 제동, 조향을 할 때 훨씬 더 즉각적인 반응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은 Heart of Joy라는 주행 전용 컴퓨터입니다. 모터, 브레이크, 스티어링을 통합 제어해서 한층 더 부드럽고 정밀한 driving을 제공합니다. 특히 차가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충격 없이 매끈하게 멈추는 soft stop 기능은 실제 탑승자가 체감하는 부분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주게 되죠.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ADAS 부분은 얼마나 발전했나요? 소비자 입장에서 달라진 점이 궁금합니다.
ADAS도 이번에 큰 도약을 이뤘습니다. 신형 iX3에는 Super Brain Automated Driving 컴퓨터가 탑재돼서 기존 BMW 모델 대비 처리 능력이 약 20배나 강화되었습니다. 역대급 성능이라고 볼 수 있죠. 덕분에 Adaptive Cruise와 차선 유지 같은 기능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작동을 하고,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브레이크 페달을 살짝만 밟아도 크루즈 기능이 바로 해제됐었는데 이제는 운전자의 작은 개입 정도는 허용하면서 보조 시스템이 계속 유지됩니다. 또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완전한 핸즈프리 주행도 가능하고요. 차선 변경이나 추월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야 믿고 맡길 수 있는 ADAS가 나왔다고 평가할 만합니다. 여러분, 신형 iX3를 보면서 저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어두운 무대 위 커튼이 열리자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하는 장면 말이죠. 지금까지 보아왔던 얼굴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주인공이 등장했는데요. 그런데 어딘가 익숙하면서도 강렬합니다. 바로 BMW가 새로운 10년을 열기 위해 무대 위에 올린 주인공 iX3가 그런 모습인 것이죠. 이 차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제 BMW는 더 이상 내연기관 시절의 방식에 머물지 않는다는 겁니다. 수십 개 ECU가 얽혀있던 복잡한 구조는 사라지는 과정이 있죠. 그리고 4개의 슈퍼컴퓨터가 모든 걸 통합해버렸습니다.
그것은 자동차가 더 이상 기계가 아니라 컴퓨터라는 선언을 한 것과 다를 바가 없죠. 그 결과 운전자는 이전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즉각적인 반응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둘째, BMW가 단순히 전기차를 내놓은 것이 아니라요, 사용자 경험을 완전히 새로 짰다는 사실인데 Panoramic Vision HUD, Shytech steering, 인공지능 assistance까지 이건 단순히 옵션이 아닙니다. 운전자가 길 위에서 어떤 순간을 맞이하느냐를 BMW가 새롭게 정의를 해버린 거죠. 마치 스마트폰이 단순한 전화기를 넘어 삶의 중심이 되었던 것처럼 iX3는 자동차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일상의 파트너로 끌어올립니다. 물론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거든요. 누군가는 못생겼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팔리느냐입니다. 못생겨도 잘 팔리면 그건 성공적인 디자인입니다. BMW는 이번에도 논쟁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논쟁을 즐기며 시장의 판단을 기다리는 것과 같죠. 그래서 저는 iX3를 보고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이 차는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BMW가 소비자에게 던지는 질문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당신은 미래에 어떤 차를 타고 싶냐고 묻는 말이죠. 오늘 여러분이 보신 BMW iX3, 이 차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자동차는 지금 우리가 익숙하게 알던 그 시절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인데요. 앞으로 다른 자동차 회사들의 변화도 엄청난 기대가 되네요. 지금까지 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